고혈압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공중보건 문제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고혈압은 세계적으로 사망 원인 중 하나로 꼽히며 성인 인구의 약 22%가 고혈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은 혈관 내에 흐르는 혈액의 압력이 정상 범위를 초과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심장이 혈액을 밀어내는 힘이 강하거나 혈관이 좁아져 혈압이 높아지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불리는데 이는 초기 단계에서 뚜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고혈압 환자는 상당 기간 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고혈압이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면 몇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명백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의 진단은 일반적으로 혈압 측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정상적인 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20 mmHg 이하이고 이완기 혈압이 80 mmHg 이하입니다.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40 mmHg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이 90 mmHg 이상일 때로 진단됩니다. 고혈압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여러 차례의 혈압 측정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동일한 조건에서 측정한 2회 이상의 혈압 측정값을 기준으로 합니다. 때때로는 이러한 측정을 통해 고혈압을 확인하고 추가적인 확인을 위해 24시간 동안 혈압을 모니터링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고혈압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혈압 측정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고혈압 진단을 위해 여러 번의 혈압 측정이 필요하며 가끔은 24시간 동안 혈압을 모니터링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혈압 측정 이외에도 혈액 및 요검사, 심전도, 심초음파, 안저검사 등의 추가적인 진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주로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 1차성 고혈압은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생활습관, 유전적 요인 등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2차성 고혈압은 신장 질환, 내분비 장애 등 다른 건강 문제에 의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 1. 두통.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뒤통수에서 느껴지는 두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2. 현기증. 갑작스럽게 일어설 때 어지러움을 느끼는 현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가슴 통증. 혈압이 급격히 높아질 경우 가슴의 불편함이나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4. 시력 문제. 시력이 흐려지거나 시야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5. 호흡곤란. 활동 중 또는 휴식 중에 호흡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6. 코피. 혈압 상승으로 인해 코피가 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증상. 고혈압이 심해지거나 장기간 관리되지 않을 경우 다음과 같은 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졸중, 혈압 상승으로 인한 혈관 손상은 뇌로의 혈류장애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장 발작, 고혈압은 심장에 부담을 주어 심장 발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신장 손상, 고혈압은 신장의 혈관을 손상시켜 신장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압 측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미 일부 합병증이 진행된 상태일 수 있으므로 고혈압이 의심되는 경우 즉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리와 치료를 통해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